Как уже всем известно, в рамках этого фестиваля организовывают конкурс талантов под названием Бистар 2022. Ваши аплодисменты, друзья. Друзья, наконец-то этот конкурс будет проходить в режиме офлайн. И наши участники будут показывать свой талант здесь и сейчас, прямо на этой сцене. Это заслуживает аплодисментов, друзья. Мы это заслужили, наконец.
You can never knock me. You can never stop me.
You can never knock me.
You can never copy. You can never, you can never, you can never knock me.
Yeah. You can't knock me. No. Uh-uh. You can never, you can never, you can never stop me.
4, 3, 2, 1.
Edit.
2017년 고려인 강제이주 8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시작한 함께 부르는 고려 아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된 고려 아리랑은 이제 명실상부한 전국 고려인 기념행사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2022년 올해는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졌기에 반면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새로운 위기가 세계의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전쟁 속에서 우크라이나 동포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기나긴 피난길에 올라야만 했던 것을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보셨을 것입니다. 그 과정이 얼마나 어렵고 고통스러웠던지 이루 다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부디 조속한 시일 내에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가 찾아와서 이 고통이 멈추기만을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지금 우리 안산 지역에는 우크라이나 난민 전쟁을 피해서 오신 고려인 동포분들이 약 250여 명 되며 전국에는 약 2천여 명으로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고려인 동포들이 입국해 있으며 이 가장 큰 문제는 현재 주거대책 문제, 그리고 의료, 특히 어린 청소년들의 교육 문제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1937년 강제 이주를 당했던 우리 고려인 동포들은 국가적인 폭력 속에서 스스로 황무지를 일구고 그 시련을 이겨낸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2022년 전쟁으로 다시 그 고통스러운 피난의 길을 오른 우크라이나 피난 동포들 역시도 과거 강제 이주를 이겨낸 강인한 고려인의 생명력으로 전쟁을 피해를 이겨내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겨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너머와 대한고려인협회 그리고 전 세계 한민족 디아스포라가 당신들이 함께하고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уважаемые гости, дорогие соотечественники. 6 лет назад мы начинали с проведения фестиваля «고려아리랑», который назывался «Споемте вместе 고려아리랑». И вот 6 лет прошло, мы сейчас сегодня проводим уже 6-й ежегодный фестиваль под названием «С надеждой о мире». И не случайно.
6년 전 처음으로 이 고려아리랑이라는 행사를 시작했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수많은 동포들이 지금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또 대한민국은 수많은 동포들에게 새로운 고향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상황일수록, 어려운 상황일수록 대한민국의 수많은 시민단체들이 한 마음으로 많은 동포들과 또 그 난민들을 이렇게 지원하고 돕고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이것이야말로 시민단체, 시민운동의 정신이 아닌가라는 것을 느낍니다. 네.
안산은 다문화 도시입니다. 106개국의 많은 문화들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려인과 관련된 부분은 동포라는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아 숨쉬는 도시 안산이 여러분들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함께 공존하는 도시 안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 일에 안산시의회와 안산시 함께 노력하고요. 다문화 도시인 안산이 어떤 불편함의 영역이 아니라 기회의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다문화 정책을 좀 더 확장하고 현장에서 좋은 성과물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지원하고 함께 고민하는 것은 누구의 개인의 입장이 아니라 국가나 지방정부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저는 이런 일에 있어서는 여야 정치인들의 간섭이나 정치인들의 판단이 아니라 올곧게 행정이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도시 안산을 꿈꿉니다.
고려인 동포의 발자취는 가슴 아픈 역사이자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나라를 되찾겠다는 일념 하나로 모인 동포들은 강제 이주를 당하며 말로 다 할 수 없는 애환과 고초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고려인 동포들은 남들보다 몇 배 더 땀 흘리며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의 터전을 일궈내는 성공의 역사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올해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많은 동포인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참화를 피해 모국을 찾아왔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상실감을 느끼시겠지만 불굴의 정신력과 근면성으로 일어섰던 선조들의 도전과 개척 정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지금의 위기도 희망과 용기를 갖고 이겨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안산시의회도 아픔들을 조금이나마 보듬고 고난이 보람과 행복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그 고국에 와서 우리 고려인들이 빨리 적응하고 또 그 마음이 편안해지고 여기 와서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후회되지 않는 그런 삶으로 이렇게 정착되기를 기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한국에 와서 사는 게 좀 만족스럽습니까? <laughs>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고려인 또 우리가 고려아리랑 이런 말을 들으면 진짜 뭔가 뭐라 그럴까요? 마음에 굉장히 애잔함, 뭐 여러 가지 이런 감정이 드는데요. 거기에는 좀 슬픈 역사도 있고 또 그 속에서 우리의 분노도 있고 안타까움도 있고 또 위로를 해줘야겠다는 마음도 있고 또 응원해줘야겠다는 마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려인들에게는 단순히 여러 동포 중에 뭐 한 부류로 이렇게 구분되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에는 역사가 있고 민족이 있고 평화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 안산시 사회적 경제연대는 정말 사회적 경제라 하면 따뜻한 경제, 사람 중심의 경제를 추구하는 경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고려인 너머하고는 저희가 지금 꽤 오랜 시간 김영숙 대표님하고 좀 많이 알고 지냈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정식으로 협약을 맺어서 함께 결연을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몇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고요. 이제 문화를 전하는 것들, 같이 나누는 것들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정말 많이는 돕지는 못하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뭐가 중요하겠어요? 따뜻한 마음을 전해드리고, 그리고 자본보다는 사람이 중심이라는 저희 사회적 경제 취지를 살려서 고려인들과 함께 살아가는 안산시에 거기서 함께 주민으로서 어울려서 많은 일들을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6회 맞이한 고려인 아리랑 정말 많이 많이 축하드리고요. 정말 함께 같이 안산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Поднимаем руки вверх, вверх, по чуть-чуть, по чуть-чуть, по чуть-чуть, по чуть-чуть. И скачок. Все вместе. Эй, эй, эй,
Хорошего вам дня.
Да нет, в принципе, спасибо.
Також ви можете перейти до історичної зони.
그렇습니다.
Вам.
그러면 먼저
Красный там.
안녕.
Зеленый.
뭘 만드시나?
지금은 안 돼, 세인이 아직 어려우니까 집에서 엄마 잡아주고 뭐 해야 돼. 어? 이거 세인이 거야?
8학년 뒤에 안전공원도 만들어야 돼.
이렇게 걸려.
아이들이 8번데.
끄지 마. 집에 가서 엄마 만들어.
졸업했죠?
아니, снизу.
네, 군에 갔다 왔는데.
Так.
이건 보고 하면 돼.
Thank you.
Чуть-чуть убери. Да. Хотя лучше оставь так. Будет легче снимать.
자, 손하트 한 번만 할게요. 손하트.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